야, 대단한데? 아, 맞다. 여러분, 내가 토트넘 <laughs> 토트넘 감독이 <laughs> 리버풀 이십일 년, 이십삼 년을 이렇게 했거든. 이 년 동안 하고 어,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. 그치? 어, 발롱도르 후보 세 명. 리오넬 메시는 장수 <laughs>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십삼 년까지 우선 뛰었고, 헤타페 감독 일 년, 아탈란타 감독 이 년, 엘체 감독 이 년, 장수 감독. 장수 수닝이면 옛날에 그분이 있던데 아닌가?
역시 이름값을 하네요.
얘도 감독 무직인데? 얜 감독 피에스지로 또 일 년을 뛰었네, 이십삼 년에. 어, 아, 맞다. 메시가 은퇴를 더 빨리 했어요, 호날두보다. 라 루비에르라는 벨기에 아마추어 리그에서 감독하고. 아니, 얘 봐봐, 얘. 야, 감독 스탯이 아니네, 이 새끼 애초에. 어. 리오넬 메시는 아, 램파드 보자. 어, 제라드도 봤으면 램파드 봐야지. 감, 웨스트브롬 감독이네. 첼시 감독을 이십일 년까지 하고 삼 년 정도 쉬었다가 웨스트브롬에서 어, 박았네요. 얘도 은퇴했네. 레알 마드리드에서 은퇴했다. 얘는 깨끗하게 백 득점 딱 찍고 은퇴했네요. 필포덴 토트넘. 필포덴이 맨시티에서 이십삼 년까지 있었고 리옹에서 팔 년 있었네. 콩테. <laughs> 야, 얘네들은 진짜 다 어린애들만 사. 맨시티는 어, 돈이 많으니까. 그나마 데클란 라이스가 제일 나이 많고 나머지는 싹 라임 스털링 <laughs> 아직도 오백 경기 뛰었어. <laughs> 서른다섯 살인데 A매치 백오십오 경기 뛰었고. <laughs> 맨전드네, 맨전드. 야, 한국 선수들 좀 보자. 어, 전북 뛰고 포, 포전드가 돼버렸네. 황희찬이 잘츠부르크 어, 갇혀가지고 이백 경기밖에 못 뛰었어. 김신욱? 김신욱 감독하던데 거의. 아, 없네요, 김신욱. 장결희? 백승호, 장결희 한번 다 볼까? 장결희도 없다. 백승호, 백승호도 없다 지금. 음. 박지성? 아, 박지성은 십구 년부터 수원에프씨 이 군 감독으로 어, 편안하게 보내고 계시네. 어, 손흥민. 손흥민 없어? <laughs> 자, 씨발, 망, 망게. 말도 안 된다고! 손흥민 없습니다, 여러분. 아, 득점왕. 잠깐만. 있다. 한 시즌 종합 최다득점 선수. 사디오 마네, 살라, 마네, 살라. 지들끼리 다 헤쳐먹었네. 이십오 년까지. 싸가지 없는 새끼들 봐라. 어, 적폐 새끼들이야.
리그로 가서 봐야 돼. 형, 형 그거는
이게 리버풀이 여기까지 다 처먹었어. 어.
리버풀 안에서의 득점 순위야.
아, 리그구나. 아, 미안해요. 리그로 봤어야 되는데 다 리버풀만 처먹었더라. 어쩐지. 아, 미안해요. 어. 자, 아게로 피아, 피아. 이천십. 너 왜 피아가 됐니? 야, 손흥민이 득점왕 됐다. 잠깐만. 봐, 프리미어리그 십 년 동안 보자. 토트넘이 <laughs> 응? 야, 혹시 손흥민 그거 됐냐? 그 귀화했나? 레스터에서 삼 년 뛰고 샤흐타르에서 말려냈네. 어, 어 아싸. 어, 득점왕. 국뽕 차오르네 갑자기. 은퇴했구나 아예. 맨시티야. 토트넘에서 <laughs> 이십 년에서 맨시티로 도망갔는데 토트넘이 우승했어 이 시즌에. <laughs> 왜 그랬어? 어, 병신이네 이거.